자, 여러분, 자, 나는 누굴까요? 자, 키가 한 2m 50 정도까지 자라는 아주 키가 큰 식물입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새순이 올라올 때가 됐는지 알고 와 봤는데 <clears throat> 아직도 늦네요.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와 봤거든요. 자, 요 식물이 바로 외국에서 귀화한 나래가막사리예요, 여러분. 나래가막사리. 예, 국화과 나래가막사리 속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요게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삼잎국화랑 너무너무 비슷해요. 이 식물체도 많이 비슷하고 꽃도 거의 비슷합니다. 전형적인 노란색 꽃이 피고요. 삼잎국화처럼 잎의 크기가 아주 정형적이질 않아요. 잎의 크기가 작기도 하고 크기도 하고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하고, 그리고 잎의 장수도 보통 4장에서 8장까지 많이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이것도 이제 같은 삼잎국화처럼 국화과예요. 그래서 이것도 나물로 분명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이게 올라오면 나물 맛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좀 많이 이쪽은 늦네요. 자, 이제 여러 해살이기 때문에 요 가운데서 올라오게 되는데 아직 좀 작아요. 이쪽은 이제 올라오죠. 많이 다른 식물보다 늦은 이런 특징이 있네요. 자, 요 옆에도 있는데 지금 요렇게, 자, 여기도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채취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맛이 나는지, 국화과이기 때문에 국화과들은 나물로 거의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독이 없다는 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 국화과들은 데쳐서 한번 맛을 보게 되면 거의 판가름이 납니다. 자, 요쪽에 이렇게 많이 많이 심어져 있네요. 자, 자생하는 거죠. 아마 요것도 이 원목이나 다른 이제 수입 물품들, 뭐 이런 그 건초 같은 것들, 이런 거 수입될 때 아마 같이 들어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번식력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외국에서 귀화했거나 아니면 토종식물이라도 다른 식물들이 살아가는 이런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이제 국가에서는 생태 교란 식물로 이렇게 지정을 해서 이제 관리를 하고 있죠. 대표적인 게 이제 단풍잎 돼지풀, 그리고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오이 접목용으로 외국에서 들여온 가시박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토종 중에는 환삼덩굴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찾아 헤매시고 맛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가시상추도 <laughs> 죄송하지만 생태 교란 식물로 지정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 오늘 보시는 나래 가막사리 같은 경우에는 생태 교란 식물까지는 아니지만 이 번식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지정 관리 품목에 들어 있어요. 이것도 이제 더 많이 번지게 되면 이것도 생태 교란 식물로 아마 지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는 그렇게 전에, 자, 어때요? 나물로 이렇게 한번 맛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맛이 괜찮다면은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물로 이용을 해서 더 이상 번져 가지고 이제 다른 <clears throat> 우리 산야초들 살아가는데 지장을 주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을 할 수가 있겠죠. 맛을 보면서. 자, 이렇게 채취를 좀 해서 요걸 이제 데쳐 가지고 <clears throat> 일단 살짝 우리겠습니다. 우려내고 혹시 모르니까 그렇게 해서 요걸 숙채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어떤 맛인지 바로 판가름이 날 텐데 아마 좋아 보입니다. 자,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조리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뾰로롱. 자, 여러분, 나래 가막사리 숙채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걸 된장과 고추장 넣지 않고요. 국간장으로 국간장과 파마늘 그리고 들기름만 이렇게 넣었어요. 자, 비주얼 어떠신가요? 비주얼 합격이죠. 자, 그러면 맛을 보겠습니다. 나래 가막사리 숙채입니다. 와, 이 식감 뭡니까? 와, 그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다시피 대가 상당히 굵어요. 굵고 연하기 때문에 이 식감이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국화과들 대부분의 국화과 식물들이 향이 상당히 좋잖아요. 향도 은은하게 난 향이 상당히 좋고요. 이거 상당히 고급 나물로 여러분들께도 각광을 받을 수 있는 나물이라고 감히 청산별곡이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맛이네요. 상당히 좋습니다. 또 중요한 건 많은 나물을 채취를 할 수가 있죠. 여러 해살이 식물로서 제가 채취하는 그 영상 보셨죠? 한 무더기, 무더기예요, 무더기. <laughs> 그래서 한 무더기에서 이렇게 채취를 하시게 되면 그것만 해도 뭐 4인 가족 뭐 한때는 충분히 드실 만한 그런 양이고, 또 꽃은 또 얼마나 예쁩니까? 삼잎국화를 많이 닮았죠. 뭐 전체적인 뭐 키라든지, 물론 이제 삼잎국화는 잎이 이제 많이 이제 길게 갈라지는 형태를 띠지만 요건 이제 기다란 타원형이고 결각이 살짝 있는. 그리고 나래가막살입니다. 나래가막살이. 이 줄기에 우리 화살나무처럼 날개가 네 방향으로 이렇게 나 있어요. 그리고 꽃도 삼잎국화를 닮아서 노란 꽃이 삼잎국화와 거의 비슷하게 피고요. 그 전체적인 모습과 꽃의 모습은 제가 댓글 댓글 최상단에 그쪽에 고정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상세 내용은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삼잎국화는 여러분 뭐 겉절이 상당히 좋죠. 겉절이도 좋고, 그리고 뭐 김치를 담으셔도 되고, 이 샐러드로 이렇게 쌈으로 드실 수도 있는데 반해서 요거는 좀 털이 좀 있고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숙채나 또는 이제 말렸다가 묵나물로 이렇게 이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새로운 나물 하나 이렇게 또 이용하게 됐네요. 지금 삼잎국화, 가시상추 다 외국에서 들어왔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아주 어마어마한 반향을 일으켰던 나물들이었고요. 자, 그 뒤를 바로 이 나래 가막사리가 이어갑니다. 예. 지금 우리 청산별곡TV 그 밴드에 계신 우리 회원분들은 제가 작년 가을에 요 씨앗들을 나눠드렸죠. 아마 지금들 많이 키우고 계실 거예요. 요것들 키우셔서 내년부터는 꼭 맛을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내줍니다. 정말 좋아요. <laughs> 나물 하나 건졌네요. 와, 여러분 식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맛도 좋고요. 오늘 제가 저녁을 아직 안 먹었는데 저녁은 이 나물로 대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와, 누구나 한번 맛보시면 그 매력에 푹 빠지실 겁니다. 청산별곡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반드시 향이 좀 강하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정도 우려내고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나래 가막사리 시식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곳에서 다른 주제로 우리 별빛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톡방 있으신 분들 공유 부탁드리면서 청산별곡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